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마을엔 눈발이 날리고 있어요. 이곳에 눈발이 내리는 걸 보면 다른 곳엔 비가 내릴 수도 있겠다 싶네요. 눈이 내리는 날 저는 우리 집 바로 옆에 있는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. 부직포를 덮어놓은 곳에는요, 뭐가 자라고 있냐? 뭘 것 같습니까? 눈치채셨죠? 바로 봄동입니다. 봄동. 봄동이에요. 봄동. 봄동이 이 안에서 자라고 있답니다. 중간쯤에는 산마늘도 있고 그리고 영양부추도 있어요. 쪽파는 추위에도 잘 견디기 때문에 그냥 뒀습니다. 쪽파 한번 가볼까요? 쪽파도 마늘처럼 잎 끝이 노랗습니다. 오늘은 제가 텃밭에 왜 나왔느냐? 밭을 좀 매려고요. 이 사이사이에 풀 나 있는 거 보이죠? 이 풀을 한번 빨리 매줘야지, 안 그러면 풀한테 이 쪽파가 집니다. 그리고 이곳에는 제가 코끼리 마늘을 심었어요. 그리고 겨울에 낙엽을 덮어뒀었거든요. 낙엽 속에서 지금 이렇게 코끼리 마늘이 나고 있습니다. 나고 있는 거 보이나요? 벌써 한 긴 거는 한 7에서 10cm 정도 자랐습니다. 이것도 제가 풀을 뽑아주고요. 그 다음에 오늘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제가 뭐냐? 바로 이 건재입니다. 이건 오가피 줄기를 파쇄해서 만든 건재인데요. 이게 젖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밭을 다 메고 난 다음에 비닐이나 이런 거 전혀 피복하지 않고 이거를 뿌려줄까 합니다. 낙엽을 뿌려줬더니요, 겨울을 잘 견디긴 했는데 바람이 불면 다 어디론가 날아가 버리고 말아요. 그래서 이렇게 패인 곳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곳에 제가 이 오가피 건재를 뿌려줄 거랍니다. 어떻게 뿌려주냐? 이 풀이 없는 곳에 한번 뿌려줘 볼까요? 뭐 뿌리는 건 간단합니다. 이게 이제 거름이 됐어요. 거름도 되고 풀 방제도 되겠죠. 이렇게 흠씬 뿌려주면 이게 녹으면서 거름도 되고 또 잡초 매트 역할도 하게 될 거예요. 이곳에는 제가 뭘 심었냐면은 육쪽 마늘 주아를 심었습니다. 육쪽 마늘 주아. 올해 외통 마늘이 나오게 되겠죠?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. 여기 보이는 이 오가피 건재. 겉에만 젖었고 속은 말라 있네요. 그래도 이거는 우리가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거름으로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뿌려주면은 얼마나 좋겠어요? 좀 두껍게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두툼하게.
두툼하게. 풀이 있는 상태에서 하면 될까요? 당연히 안 되겠죠. 너무 쉬운 문제를 제가 쉬운 질문을 드렸죠. 풀을 깨끗이 메고 난 다음에 이걸 뿌려주면은 그만큼 작물에게도 좋고 또 잡초 풀이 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일거양득이죠. 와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제가 사이사이에 난 풀, 이런 풀도 뽑아주고 풀을 다 뽑아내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오가피 건재, 거름이자 또 잡초 매트 역할을 하게 될 거름을 뿌리는 작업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또 열심히 풀을 뽑아야 돼요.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요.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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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벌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 사락사락 사락사락 사락 소리가 나요. 들어보세요. 아, 왜 사락사락 소리 나나 했더니 이 낙엽 위에 눈이 떨어지니까 소리가 나네요. 사락사락 사락사락 사락. 눈 내리는 소리와 함께 이번 주말도 여러분 뜻깊게 보내시고, 우리 고양이도 지금 마실 나왔네. 냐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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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 고양이는 미움 미움 미음과 이응을 아주 잘한답니다. 미음 미음 유음 소리를 아주 잘 내요. 냐옹 냐옹. 이리 와. 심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저 고양이와 함께 또 열심히 한번 풀도 뽑고 또 오가피 건재를 솔솔 뿌리면서, 그 다음에 오늘 오후에는 제가 읽어야 될 책이 두 권 있거든요. 떠난 후에 남겨진 것들, 남겨진 것들의 기록, 김새별 작가, 유품정리사죠. 그분의 책을 읽으면서 오늘 주말 보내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 행복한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. 이제부터 일 시작하도록 하죠. 출발! 출발! 호미 어디 있어? 호미. 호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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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미. 1등 공신 호미. 자, 나의 1등 공신 이 호미가 있어야 일을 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농부아내 구독 채널에 꼭 구독해 주시고 종종 놀러 오세요. 안녕.